안녕하세요. 장군기획 시청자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, 서울 마포에 있는 깨비도령입니다. 이제 벌써 여름이 시작되고 저도 이렇게 모시 한복을 입었는데요. 여러분들도 더위를 좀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도 여름이 물론 뭐 재밌는 물놀이 하고 이럴 때는 좋지만 코로나다 보다 뭐 밖에도 못 나가는데 날씨만 덥고 꿉꿉하고 너무 별로 안 좋은 <laughs> 이천이십일 년 여름을 보내고 있는데, 오늘은 닭띠 그리고 또 개띠, 돼지띠까지 이 세 띠 여러분들의 칠, 팔월이 어떨지 한번 오반기 공수를 드리려고 하는데요. 닭띠 여러분들이 나가는 삼재죠. 이미 어, 여러분들이 삼재풀이를 다 끝나신 분들도 있을 것 같고요. 닭띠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문서를 잡으신 분들이나 금전의 흐름이 좋으신 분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. 들어오는 삼재부터 복삼재다, 뭐 업삼재다 이래가지고 삼재의 영향을 받지 않거나 아니면 오히려 삼재 들어와서 더 일이 잘 풀리셨던 분들도 계실 거예요. 그런데 코로나보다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사람들이 힘들어하는 팬데믹 상황이 오다 보니까 우리 닭띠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도 장사하시거나 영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큰 고초를 겪고 넘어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보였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일월부터 유월까지는요, 닭띠 여러분들이 큰 어떤 게 보이지 않는 해운이었어요. 그래서 칠월이 넘어가면서부터 이제 하반기잖아요. 하반기부터 닭띠 여러분들의 또 운세가 또 좋아집니다. 그래서 금전 쪽으로도 굉장히 잘 풀리시는 분들도 많이 보이시고, 또 인간관계에서도 뭐 안 좋았던 인간관계가 더 좋아진다거나 아니면 또 새로운 인연들이 들어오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. 닭띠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회사 다니시는 분들도 칠, 팔월이 좋습니다. 이 휴가철이잖아요. 휴가도 뭐 지금 뭐 길게 쓰실 수 있는 분들도 있지만 뭐 적게 쓰실 분들도 보이시고, 그렇지만 이 그 휴가라는 거 단어 자체가 주는 그 일상의 행복이 있잖아요. 이걸 기다렸다가 우리 휴가를 좀 만끽하고, 근데 올해는 해외로 나가시기보다는 이제 국내에서 많이 여행을 하시게 되거나 아니면 그 호캉스라고 그러죠. 뭐 호텔에서 그냥 여유롭게 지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, 닭띠 여러분들은 칠, 팔월이 굉장히 길한 달이에요. 그래서 금전적으로나 본인의 마음에도 좀 편안하고 안정이 될 수 있는 이런 시기입니다. 다만 조금 안 좋은 악재라고 하면 물론 뭐 금전이 나갈 곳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관리를 좀 잘 하셔야겠다, 이런 뭐 예상들이 되고, 또 닭띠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집안에 상문이 좀 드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본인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집안에 어떤 분이 돌아가신다거나 좀 안 좋은 일을 겪을 수 있는 칠, 팔월이 들어옵니다. 그래서 상문을 조금 잘 젖히고 가시는 분들은 좋겠지만, 어쩔 수 없이 맞이하게 되는 상이 있잖아요. 그 나이가 드셔서 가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, 이런 분들은 조상 천도를 좀 잘하고 나면 또 상문이 또 진을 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집안의 우환이 금방 거쳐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개띠 여러분들이에요. 개띠 여러분들이 근데 뭔가 기다리고 있거나 엄청나게 소원이 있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 칠, 팔월에 문이 열린다 그러거든요. 문이 열린다는 건 어느 한쪽에서든 본인이 지금 바라고 기다리던 결과가 하나는 나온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금전적으로 뭔가 돌려받을 분이 있다거나 어떤 관재의 결과가 나야 되는 분들이 있잖아요. 무슨 이제 뭐 재판을 하루 이틀 만에 끝내는 게 아니고 뭐 일 심에서 어떻고 또 거기서 뭐 더 걸어가지고 이렇게 결과가 좀 더디게 가시는 분들, 아니면 어떤 치료, 목적이 치료인데 이게 뭐 완치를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, 이런 소원들이 하나씩 문을 열리는 칠, 팔월을 맞이하시게 될 것 같습니다. 그 개띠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요, 굉장히 그 바깥쪽으로 나가야 되는 역마살이 강하신 분들이 엄청 많아요. 그래서 이 칠, 팔월에는 이분들이 많이 또 돌아다니실 것 같고, 또 문이 열린다고 그랬잖아요. 문이 열리는 그 줄기를 따라서 이걸 잘 이어나가셔야 또 다른 문이 열리고 또 다른 문이 열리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칠, 팔월에 본인의 한 운기를 잘 막혔던 운기를 잘 열어서 다른 운기들도 좀 주렁주렁 같이 잘 열 수 있게 되기를 바라겠는데요. 개띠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나이가 좀 드신 분들은 건강 쪽으로는 조금 악재가 들어오는 칠, 팔월이에요. 그래서 팔월 하반기 쪽에서라도 병원을 꼭 갔다 오셔라, 뭐 이런 공수가 나오고 있고, 또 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취업의 문도 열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렵게 지금 막 안 좋은 상황들이 있는 개띠 여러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. 이분들의 소원 성취의 문이 열리는 칠, 팔월을 조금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, 금전의 운도 나쁘지 않습니다. 그냥 회사 다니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금전의 재수는 조금씩 있을 수 있으니까 열심히 노력하시는 칠, 팔월이 되셨으면 좋겠고, 마지막이네요. 이제 마지막 돼지띠 여러분들입니다. 돼지띠 여러분들이 항상 조금 피해를 보시는 것 같아요. 그 이렇게 띠별운세를 하면 다른 띠들 다 봐야 되니까 마지막 열두 띠 우리 돼지띠 여러분들이 칠, 팔월에는 좀 금전의 운이 좋아지는 경향이 보입니다. 그래서 갖고 계신 재물이 늘어나갈 수도 있고요. 또 그리고 본인이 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계약서에 사인이 돼야 되고 이래야 커미션이 좀 떨어지고 이런 분들이 있잖아요. 본인이 하는 만큼 수당을 챙기실 수 있는 분들, 이런 분들은 칠, 팔월에 모든 좋은 일들이 많이 있어서 금전의 기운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뭐 영업에도 이득이 있고 장사에도 이득이 있고 이런 분들이 많습니다.
돼지띠 여러분들이 자기 장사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소상공인 분들도 굉장히 많고, 이분들이 왜 그러냐면 남의 밑에서 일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이거든요. 근데 본인의 재주가 없으면 또 그것도 못해요, 사실. 그런데 이분들이 이 상반기에서는 본인의 역량을 다 발휘하지는 못했다, 이런 공수가 나옵니다. 일월부터 유월까지는 본인의 역량이 다 발휘하지 못했고 열심히 노력은 했으나 그, 그 운기가 좋지 못했기 때문에 금전의 이득이나 뭐 어떤 성공의 열쇠가 있지는 않았거든요. 근데 칠, 팔월부터 우리 돼지띠 여러분들, 특히 장사하시는 분들은 재수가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. 미용실, 뭐 노래방 이런 쪽으로, 유흥 쪽으로 또 가까우신 분들도 많은 것 같은데, 이런 분들도 굉장히 재수를 보실 수 있는 길한 달입니다. 금전의 재수는 굉장히 좋아요. 그런데 뭔가 모르게 스트레스를 받는 일들이 또 생깁니다. 이분들이 인간관계에서는요, 굉장히 예민하신 분들이 있거든요. 돼지띠 여러분들이 성격이 굉장히 다수의 눈에는 굉장히 좋게 보이겠지만 혼자 속으로 굉장히 앓는 분들이 있어요. 이게 뭐 이렇게 대외적으로는 굉장히 유하고 남들과 잘 어울리는 성격이지만 안에서는 약간 화가 있으신 분들이 많거든요. 돼지띠 여러분들은 칠, 팔월에 약간 인간 다툼, 인간 충돌이 들어오는 수니까 뭔가 말싸움이 있을 때 그냥 지고 들어가시는 게 오히려 본인 정신 건강이나 스트레스에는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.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시면 칠, 팔월 안 그래도 덥고 불쾌지수도 엄청 높잖아요. 남들과의 다툼을 조금 줄이시면서 본인의 스트레스를 조금 줄여나가시는 칠, 팔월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 감사드립니다. 마포에 있는 깨비도령이었습니다.